네, 빼앗긴 것을 회복하라 출애굽 300%라는 제목입니다. 성경 본문이 고린도후서 10장 4절부터 6절인데 기도수첩은 6절 한 절만 나와 있어요. 그런데 우리는 4절부터 같이 읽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없는 친구들은 목사님이 읽는 거 잘 들으시고요. 성경책에 있는 친구들은 고린도후서 10장 4절부터 6절을 한번 보세요. 읽겠습니다. 우리의 싸우는 무기는 육신에 속하는 것이 아니요 오직 어떤 견고한 진도 무너뜨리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모든 이론을 무너뜨리며 하나님 아는 것을 대적하여 높아진 것을 다 무너뜨리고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에게 복종하게 하니 너희의 복종이 온전하게 될 때에 모든 복종하지 않는 것을 벌하려고 준비하는 중에 있노라. 아멘. 여기서 중요한 단어가 있다면 오직 어떠한 견고한 진, 이 부분입니다. 하나님을 대적하게 만들고 대적해서 높아진 사단의 견고한 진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걸 우리는 사단의 요새라고 얘기하죠. 그 사단의 요새를 무너뜨리는 게 우리에게 굉장히 중요한 기도입니다. 자, 서론을 한번 볼까요? 렘넌트는 흑암과 사탄에게서 해방되는 출애굽을 해야 합니다. 출애굽은 언제 있었죠? 모세 시대 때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의 손에서 하나님이 내리신 10가지 기적을 통해 나왔던 그 사건을 출애굽이라고 합니다. 눈에 보이는 출애굽은 애굽에서 빠져나온 것이지만 진짜 우리에게 있어야 되는 출애굽은 그리스도를 통해 사탄과 흑암의 망대에서 빠져나오는 거예요. 자, 그리고 성경의 렘넌트처럼 우리가 출애굽을 시켜야 될 현장이 있습니다. 일단 우리 자신이 사탄의 문화, 사탄의 궤계에서 완전히 해방되는 출애굽 300% 응답이 있어야 되고요. 또 우리가 가는 현장에 사단에게 묶여있는 그 현장을 출애굽시켜야 될 기도 제목이 우리에게 있다라는 거예요. 자, 어느 현장인지 확인을 해봅시다. 첫 번째, 교회를 해방시켜야 합니다. 그 뒤에 얘기가 중요한데요. 이스라엘 민족들은 애굽에서는 나왔지만 흑암에서 해방되지 못했습니다.
이스라엘이 유월절 날 어린 양의 피를 바르죠. 그날 애굽의 손에서 빠져나왔어요. 그리고는 광야로 갑니다. 그런데 영적으로 보면 그대로 노예 상태인 거예요. 광야에서 계속 불신앙하고 하나님께 원망하고 모세를 향해 원망하고 불평하고 내가 누구인지 우리가 지금 어디로 가고 있는지 전혀 알지 못할 만큼 육신적으로 보면 애굽에서 나왔지만 영적으로 보면 아직도 애굽에 노예되어 있는 영적 상태와 수준이었어요. 이게 교회 안에 들어와 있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유대인이죠. 유대인 중에 신앙생활 제일 잘한다고 자부하는 바리새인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나왔다. 그 말은 예수님이 보실 때 신앙생활 잘한다고 하는 바리새인과 교회가 마귀에게 묶여있는 부분이 있다라는 거예요. 바울은 뭐라고 얘기를 했냐? 그 유대인들을 향해 그들 속에 사탄의 요새가 있다라고 했습니다. 이 말은 교회 안에 사단에게 묶여있는 부분, 사단의 견고한 진이 파고들어 와 있다라는 거예요. 여기서 교회를 해방시켜야 돼요. 여러분이 조금 이해하기 쉽게 얘기를 해볼게요. 교회 안에 복음 아닌 다른 것 강조하면 사탄의 요새가 계속 만들어지거든요. 일반적인 사람들은 구원을 이렇게 얘기해요. 선행을 하거나 착하게 살아야 천당 갈 수 있다. 그게 불신자들이 얘기하는 수준이잖아요. 그런데 교회도 그런 사상이 들어옵니다. 예수님을 믿어서 구원받는 게 아니라 예수님을 믿어야 하지만 삶을 깨끗하게 살아야 된다. 착하게 살아야 돼. 거룩하게 살아야 돼. 율법을 다 지켜 행해야 돼. 그래야 완전히 구원을 이룰 수 있어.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그게 굉장히 올바른 얘기인 것처럼 보이지만 복음의 걸림돌이 되고요. 복음을 온전히 지키지 못하게 만드는 굉장히 큰 사단의 요새가 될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그걸 분별해야 돼요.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어 구원받고 성령의 충만함 받으면 성령의 열매로 다른 사람들을 돕고 살릴 수 있는 삶을 살 수 있습니다. 그러나 착하게 사는 것, 선행을 하는 것, 율법이 구원받는 기준이 될 수는 없어요. 자, 이런 부분들로 우리가 이해를 하면 돼요. 사단의 손에서 교회를 해방시키는 것. 두 번째, 237 나라 5천 종족에게 복음을 설명해서 모든 묶여있는 것에서 해방시키는 거예요. 실제로 렘넌트 7명과 초대교회가 이렇게 했었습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유월절 날 어린 양의 피를 바를 때 출애굽을 하게 되죠. 이건 어떤 의미예요? 사탄에게 걸려있는 모든 문화를 피 제사로 박살내는 영적 의미입니다. 피제사는 뭘 의미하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보혈로 사단의 모든 문화를 무너뜨리고 빠져나오는 것, 이걸 237 나라 5천 종족에 전달해야 돼요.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갔던 다니엘, 세 친구, 에스더, 이런 믿음의 영웅들, 렘넌트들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임마누엘의 축복으로 승리하고요. 그 비밀을 전달했습니다. 로마에 속국되어 있었을 때에 베드로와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믿음의 고백을 통해 그 로마를 살리고 시대를 살렸었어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지금도 부활하셔서 살아계신 그리스도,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진 그리스도, 사단이 결박되고 귀신도 벌벌 떠는 그 이름 그리스도를 237 나라 5천 종족에게 전달해야 돼. 뿐만 아니라 예수님이 말씀하신 오직 성령의 충만을 받으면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 유대, 사마리아 땅끝까지 증인되리라 그 언약도 전달하는 겁니다. 이게 우리가 붙잡고 기도해야 될 기도 제목이라는 거예요. 자, 마지막 어디에서 누구를 해방시키냐? 세 번째, 개인을 해방시켜서 살려줘야 됩니다. 우리 주변에 사탄에게 묶여있는 사람들이 많아요. 영적으로, 육신적으로 병들어 있어요. 그들에게 정확한 복음을 전달하면 그들을 사단의 손에서 해방시킬 수 있습니다. 베드로는 성전 미문 앞에 앉아 있었던 태어나면서부터 앉은뱅이 된 사람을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일으켜 세웠습니다. 바울도 가는 모든 현장마다 흑암과 사탄에게 잡혀있는 자들을 살려내고 치유했어요. 이들이 능력이 있기 때문이 아니라 복음이 전달되면, 그리스도 이름이 정확히 전달되면 많은 사람들을 해방시키고 살릴 수 있습니다. 자, 우리 렘넌트들 오늘 기억하세요. 나 자신이 그리스도 예수 이름으로 흑암과 사탄에게서 해방되는 출애굽 300% 응답 누려야 되고요. 교회를 해방시키고 237 나라 5천 종족을 해방시키고 개인을 해방시키는 영적인 축복 누리시길 바래요. 이걸 여러분들이 기도 제목으로 붙잡으면 됩니다.
마지막 결론을 볼까요? 흑암과 사탄에게서 해방되고 또 해방시키는 진짜 출애굽의 응답에 도전해 보세요. 오늘 하루 이 말씀 붙잡고 계속 기도하다가 정말 여러분 때문에 가정이 해방되고 친구들이 해방되고 교회가 살아나는 하나님의 응답이 있기를 축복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자, 언약 기도 함께 하고요. 우리 주기도문으로 모든 예배를 마치도록 할게요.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내가 있는 현장의 사람들을 사탄과 흑암에서 진짜 해방시키는 렘넌트가 되게 해주세요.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도록 합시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 예배를 마쳤습니다. 오늘 하루 그리스도 안에서 모두 승리하시길 바래요.